휴대폰 폴더의 파일명 박주현 총경 서울경비과장 간부 44기 01로 끝나는 파일 한번 재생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예, 예, 선배님.
그 지금 어디에 지금
제가 지금 부대로 복귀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 전원 다 그 사후 시켜가지고 모든 문을 다 지켜요.
예, 예.
그 국회 그 모든 문을
그러니까 아무도 들어오지 못하도록 차단하라는 말입니까?
그 나가는 사람은 나가도록 하고 들어온 사람들을 완전 차단하세요.
예, 예.
지금 용네트를 배열을 했으니까 국회 경비대하고 같이 수비하면서 그 나가는 사람 나가도록 하고 들어온 사람은 못 들어오게 완전히 금단.
예, 예. 예, 예. 그러면 그 국회의원도 누구도 그 지금 의장님은 지금 잠시 들어오는 걸로 지금 돼 있는 것 같은데
네, 누구도 예, 누구도 예. 일단 지침 그래도 지침 받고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의장님 입장도요?
아, 일단 잠깐 그건 좀 기다려 보세요. 일단 그 뭐 산원까지 포함해서 다 마찬가지입니다.
예, 예, 예. 아, 저는 마찬가지인데 의장님이 지금 한 5분 후에 종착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예. 일단 금단하고 있어요. 금단하고 일단.
에다가 다 출근하라고 얘기를 해놨거든.
여보세요?
그다음에 지침 받고 말씀드릴게요. 지침 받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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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순번 668번 23801쪽 CD 중 목현태 휴대폰 폴더의 파일명 오신택 경감 부분 뒤로 40으로 끝나는 파일 한번 재생하겠습니다.
네, 경비대장입니다. 예.
일단 의장님이 지금 도착했나 어떻게 됐나?
의장님이 아직 왔어요, 의장? 아직 안 왔죠? 의장님 아직 도착 안 했습니다.
의장님이 들어오시더라도 일단은 금단을 하라는 이야기고, 그 다음에 지침을 받고 입장시키라는 말씀이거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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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그래,
지금 밖에서 지금 다 막고 있습니다.
양해를 구하고, 일단 지침을 준다 그러니까, 그 의장님도 잠시 좀 대기를 시켜야 되겠다.
예, 예.
어쩔 수 없이.
예, 예. 예. 일단 근무자, 예.
그 다음에 우리 국회 경비대 전원 소집시켜, 그냥.
예. 예, 알겠습니다. 전원 소집시키겠습니다.
이후 피고인 목현태는 2024년 12월 3일 22시 58분경 국회 경비대 경비계장 오신택에게 전화를 걸어 국회의장이 국회에 도착하더라도 일단 금단, 차단을 하고 대기를 시키라는 지시를 하는데 증인은 이 사실은 알고 계셨나요?
아니, 몰랐습니다.
추가 증거기록 순번 668번 23801쪽 CD에 저장된 이지환 보좌관 관련 51로 끝나는 파일 한번 재생하겠습니다.
아, 예, 보좌관님.
예, 예.
네네네.
그 국회 진입을 지금 못 들어가게 막고 있다는 게 사실입니까?
아, 현재로서는 그렇게 지금 지침이 내려왔습니다. 예,
아니, 지침이 아니고 저희 국회는 의장님 관할인 지역인데, 그리고 아시다시피 헌법상 국회의원들이 모여야 계엄 해제권을 본회의 열어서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예, 예. 네네네.
이거를 막으시는 행위는 나중에 크게 문제가 되실 거예요.
하, 제가 저로서는 지금 어떻게 답변을 드릴 방법이 없습니다.
예.
아,
그러면 저기 총장님 이렇게 하시죠.
네네, 네,
우선은 뭐 국회의원들 막으시는 거는 뭐 어쩔 수 없는데 우선은 제가 우선은 의장님께서 지금 저하고 수석님하고 몇 분을 지금 찾으시니까 우선은 제가 정문에 가서 전화를 드릴 테니까 저희 뭐냐 의장실에 의장님 저기 뭐냐 그 직속하시는 뭐 직속하는 수석들하고 몇 분은 들어갈 수 있게 해주십시오 우선은 그냥.
네네, 네네, 네네. 아, 예, 일단 제가 지침을 좀 받겠습니다.
예, 예,
그러면 그 부분을 제가 좀 지침을 받겠습니다. 좀, 제 입장을 조금만 이해해 주십시오. 지금 외부에서 들어온 사람 모든 사람을 차단하라는 지시가 내려와가지고.
예, 예, 예. 예, 예. 차단하라고. 아, 이게 뭐 그런 것까지는 이해하는데 이게 저희 아예 저기 의장님하고 이런 분들 다 못 들어가게 하시면 그 나중에 이게 더 큰 문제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우선은 이게 무슨 말씀이 저는 충분히 이제 뭐냐 그 경찰 공무원으로서 이해했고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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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제가 근처에 가서 총장님께 다시 한번 전화 올리겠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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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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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증인은 2024년 12월 3일 23시 06분경 피고인 목현태에게 전화를 걸어 1분 43초 동안 통화를 하면서 피고인 목현태가 국회 1차 봉쇄에 관하여 상부의 지침이 내려와서 막고 있다고 하자 증인이 국회의 비상계엄 해제 의결을 위해 국회의원이 출입하는 것을 막아서는 안 된다라는 취지로 말하는 내용인데 맞나요?
예, 맞습니다.
증인은 당시 피고인 목현태에게 비상계엄 해제 권한이 국회에 있다는 것을 언급해 주었는데 그 이유가 무엇이었나요?
평상시에 그 절차를 숙지를 하고 있었고요. 왜냐하면 뭐 의장님도 여러 인터뷰에서도 말씀하셨는데 이제 그때 여름경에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뭐 비상계엄이 있을 수도 있다 이런 식의 이야기를 했는데 사실 그때 의장님이나 저는 뭐 믿지는 않았습니다. 그래도 저희 사무총장님이 워낙 꼼꼼하신 분이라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미리 혹시 모르니까 절차나 아니면 그 과정들은 좀 알아는 두자 그렇게 회의 때 얘기가 나와서 아주 간단하게 그런 해제 의결 절차하고 그럴 경우에는 요렇게 요렇게 움직여야 된다의 간단한 논의를 한 적이 있습니다. 예.
증인에 대한 검찰 참고인 진술조서 내용을 보면 저는 원래부터 비상계엄 해제 의결 권한이 국회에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고 사실 2024년 여름경부터 비상계엄이 선포될 수 있을 가능성이 있다는 말이 나왔기 때문에 비상계엄 발동 요건과 해제 요건 및 절차 등에 대한 참고자료, 페이퍼를 만들어 국회의장님께 보고를 드린 일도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국회의장님을 비롯한 국회의원들이 국회에 모이고 있는 이유를 알고 있었고 그래서 목현태에게 국회의원 등의 국회 출입을 막아서는 안 된다고 했던 것입니다라고 진술했는데 이 내용이 사실인가요?
예, 맞습니다.
그럼 추가적으로 질문을 해보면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증인의 진술 중에 그 비상계엄 발동 요건과 해제 요건 및 절차 등에 관한 참고 자료를 누가 만들어서 언제 어디서 누구에게 보고를 드렸다는 말씀이세요?
그러니까 저희가 일주일에 한 번씩 그 월요일은 의장님께서 기관장 회의를 하시고요.
금요일은 사무총장, 그다음에 비서실장, 그다음에 수석들, 저까지 해서 그 별정직들, 그러니까 정무직들 별도 보고를 합니다. 그때 다양한 뭐 보고를 드리는데 그때쯤 한번 저희가 대략의 내용을 정리해서 보고를 드렸던 걸 기억하는데 아마 그때 그 여름경인 같은 김민석 총리, 그러니까 당신 의원께서 뭐 그런 얘기를 좀 하셨었습니다. 언론이나 아니면 상임위장이나 이런 데서. 그래서 저희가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그때 그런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슈가 좀 됐었고, 그래서 뭐 일주일에 한 번씩 보고를 드릴 때는 저희가 다양한 그런 뭐 정무적인 것들을 다 보고 드리기 때문에 그때 내용을 저희가 정리해서 보고를 드렸던 건데 날짜는 기억은 안 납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때 그런 발언이 있고 그 이후쯤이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28번 한편 증인이 피고인 목현태에게 국회의장실 소속 수석과 증인은 국회 출입을 하게 해달라고 요청한 이유는 무엇이었나요?
우선은 저도 이제 이 녹음을 오늘 이 자리에서 다시 들어보니까 제 평상시에 말투나 이런 거로 봤을 때 아마 목현태 총경님한테 좀 협조를 구하려고 얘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우선 뉘앙스나. 근데 우선은 저희는 들어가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당시의 상황을 몰랐고, 그다음에 뭐 그때 당시에는 사람들이 담을 넘어가서 뭐 들어가고 있다는 건 몰랐기 때문에 우선은 목현태 총경님하고 잘 협의를 해서 우선 들어가는 게 목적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조금 협조를 구하는 차원에서 이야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이에 대하여 피고인 목현태는 그 부분을 제가 좀 지침을 받겠습니다라고 답하는데 증인은 이후 피고인 목현태가 상부로부터 어떤 지침을 받은 것인지 알고 있나요?
어떤 지침을 받았는지는 잘 모릅니다.
추가 증거 기록 순번 668번 23801쪽 CD에 저장된 김민기 국회사무총장 16으로 끝나는 파일 한번 재생하겠습니다.
예, 사무총장님.
아, 대장님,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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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어떻게 된 겁니까?
지금 저도 이제 연락을 받고 지금 국회로 지금 출근하고 있는 사안입니다. 사안인데, 현재 지침은 현재 안에 있는 사람은 나갈 수 있도록 하되 밖에서 들어오는 사람들은 차단하라라는 지침이 일단 내려왔습니다.
아니, 그 의원님들도 막는 거예요?
일단은 현재는 그렇게 지침이 내려왔습니다.
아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딸지 마십시오. 국회를 보호해야 되는데,
일단 저도 들어가서 좀 그 상황을 판단하고 제가 판단하겠습니다.
그거, 아니, 누가 명령을 내린 겁니까?
일단 지휘계통을 통해서 내려왔습니다.
아니,
네.
지휘계통이 서울청입니까?
네, 그렇습니다.
아니, 국회를 보호하기 위해서 오신 분들이 국회에 들어오는 의원님들을 막으면 어떻게 합니까?
예, 예. 예, 잘 이해합니다. 잘 이해합니다. 일단 제가 들어가서 정확하게 상황을 좀 파악하겠습니다.
몇 시에 들어오십니까?
지금 거의 도착 직전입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저도 막을 겁니까?
네네. 일단 제가 좀 상황을 좀 파악하겠습니다. 조금 시간을 좀 주십시오.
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이 사무총장으로서.
네네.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네네. 명심하겠습니다.
명심하십시오.
네네.
끊습니다.
네.
증인이 피고인 목현태에게 위와 같이 전화를 한 직후에 국회 사무처 사무총장 김민기도 24년 12월 3일 23시 15분경 피고인 목현태에게 전화를 걸어 1분 46초 동안 통화를 하면서 국회 경비대의 국회 출입 차단 조치에 대하여 강하게 항의하는 내용도 확인되는데, 증인은 김민기 총장이 피고인 목현태에게 전화를 한 경위에 대하여 알고 있는 것이 혹시 있나요?
예, 김민기 총장님이 사후에 목현태, 그러니까 그 12.3 개서 비상계엄 해제 이후에 목현태 총경님하고 통화를 해서 나무랬다라는 이야기를 저희 회의 자리에서 하신 적은 있습니다.
이 사건 비상계엄의 계엄사령관 박안수는 2024년 12월 3일 23시 23분경 포고령을 발령하였는데, 증인은 당시 이 사건 포고령이 어떤 이유로 발령되었다고 생각했나요?
우선은 포고령 내용은 이제 발표된 다음에 각종 매체나 아니면은 이렇게 뭐 전달되는 내용으로 봤고요. 우선은 제가 보기에는 뭐 정치인들이나 이런 정당 활동이나 정치 활동 일체를 금한다라는 표현에 있어서 국회의원들이라든가 이렇게 집회를 한다던가 아니면 국회로 모이는 행위를 차단하려고 이렇게.
801쪽 CD에 저장된 이지원으로 시작돼서 30으로 끝나는 파일 재생해 보겠습니다.
예, 보좌관님.
총경님, 국회경비대장 아니세요?
네네.
전화도 안 받으시고 오늘 하신 조치는 국회 경비대장으로 하실 수 있는 행동을 하신 겁니까? 저희가 오늘 날 박는 대로 국회 경비대 사무실하고 모두 다 퇴거시킬 겁니다.
네네.
그리고 앞으로 오늘 총경님의 잘못 때문이라도 오늘 앞으로 경찰관들하고 우리 경호대를 제외하고는 국회 출입을 금지시킬 겁니다, 한동안.
네네.
그리고 저희가 경찰청장님한테도 공식적으로 항의할 거고요. 저희가 어떻게 하는지 한번 두고 보십시오.
아이고, 보좌관님.
예.
할 말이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저는, 예. 하여튼 그리고 저희는 경비대장도 교체 요구할 거예요.
예.
예.
보좌관님, 뭐, 예, 저희들이 뭐, 예, 죄송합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예. 저 끊겠습니다. 네.
증인은 2024년 12월 4일 04시 15분경 피고인 목현태에게 전화를 걸어 59초 동안 통화를 하면서 피고인 목현태에게 국회 출입 차단 조치에 항의하고 앞으로 국회에서 국회경비대 사무실을 퇴거 조치할 예정이며 국회 경비대원들의 국회 출입을 금지하고 국회 경비대장에 대한 교체 요구를 할 것이라고 말하는데 04시 15분경 피고인 목현태에게 전화를 걸어 위와 같은 내용의 통화를 했던 이유가 무엇이었나요?
아마 뭐 지금 목소리 들으니까 화가 좀 나 있던 것 같고요. 그다음에 어쨌든 실제로 들어와서 본 상황에서 경비대의 행위로 인해서 저희가 어쨌든 간에 계엄해제 의결에도 방해를 받았고, 그다음에 실제로 이제 뭐 군인들을 퇴거하는 조치나 이런 데 있어서 좀 도움을 받지 못했고, 그다음에 실제로 아마 저 당시에는 이게 저희가 뭐 전체적인 상황을 다 파악할 수는 없는 상황이었긴 했지만 아무래도 총장님께 좀 화가 났던 부분이 있어서 전화를 한 것 같고요. 근데 어쨌든 실제로 근데 저렇게 말씀드리고 나서 말씀드렸던 내용의 조치들은 상당히 이루어졌습니다. 예.
이 사건 비상계엄 동안 피고인 조지호 서울 경찰청장, 피고인 김봉식 서울청장, 피고인 목현태 국회경비대장 이 특별히 국회를 보호해 준다거나 국회 안 질서를 유지시켜 준다거나 국회의원 및 국회 직원들의 신변을 지켜준 사례가 있었나요?
그 12월 3일하고 4일 밤 사이에요.
네.
제가 보기엔 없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국회의원 보좌관 및 비서관들은 이 사건 비상계엄으로 인해 인적 물적 피해를 입은 상태인데 증인은 이 사건 비상계엄과 관련하여 더 하고 싶은 말이 있으십니까?
뭐 있어서는 안 되는 일들이 발생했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다음에 어쨌든 간에 이런 일들이 다시 발생하지 않기 위해서라도 판사님께서 잘 판단해서 좀 엄벌을 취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일단 주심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